자, 봅시다. 오늘은 문법 마지막 파트가 되겠네. 명령문과 감탄문입니다. 자, 명령문은 우리 여러 번 해가지고 좀 기억이 날 거야, 그지? 명령문은 뭐 하는 거야? 상대방에게 명령하는 문장이잖아, 그죠?
네.
자, 어떻게 명령을 하는지 한번 봅시다. 우리 상대방에게 명령을 하기 때문에 명령문의 주어는 대부분 너야, 그지? 예를 들어서 너 일어서, 너 집에 가, 너 밥 먹어, 너 숙제해, 너 게임 좀 그만해, 너 도대체 정신 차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지? 대부분 주어가 you입니다. 그래서 명령문은 주어가 대부분 you기 때문에 얘를 쓸 필요가 없어. 그래서 주어를 생략합니다. 그리고 문장을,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하는 게 명령문이야. 그래서 명령문은 주로 명령이나 부탁이나 권유 등을 나타내는 문장이야. 그럼 해석 어떻게 해? 뭐뭐 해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일어서라, 밥 먹어라, 숙제해라. 근데 아까 전에 선생님 태준이 보고 게임 좀 그만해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치? 너 게임하니?
해요.
안 그래? 무슨 게임해?
핸드폰 게임도 하고 컴퓨터 게임도.
어, 그래요. 엄마가 맨날 게임 좀 그만하라 그러지.
근데 저녁에.
잠깐은 괜찮아? 지훈이 게임해? 무슨 게임해? 잘 몰라? 자, 근데 하지 마라라고 얘기할 때가 있어. 그래서 그때는 우리 요렇게 don't나 do not을 붙여서 명령을 쓰는데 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나 하면은 부정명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하지 마라 이런 뜻이야. 뭐뭐 해라, 뭐뭐 하지 마라. 그래서 이 문장을 보니까 finish your meal, 너의 식사를 끝마쳐라. 밥 먹어 이 말이지. 그 다음에 do not smoke. 태준이 뜻이 뭐야?
담배 피지 말래?
그렇지. 태준이 담배 피면 안 돼?
네.
Do not을 붙여서 담배 피지 마라 이런 말이지. 아버지 담배 피시니?
아니에요?
아우. 지훈이 아버지 담배 피시니? 오, 요즘에 안 피시는 분들이 엄청 많네. 쌤도 안 핍니다. 그죠? 자, 그런데 명령문의 앞이나 뒤에다가 please란 말을 붙이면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please 하나만 딱 붙으면 명령이 아니라 부탁, 좀 더 윗사람에게 하는 말이 되는 거지. 그지? Open the door, 문 좀 열어 이 말이지만 open the door please 하면 문 좀 열어 주실래요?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끝나느냐 명령문이? 아니에요. 하나가 더 있습니다. 여기에 let's가 있습니다. 별표 하나 쳐볼까요? 얘는요, 명령이 아니고요. 얘는 권유문입니다. 옆에 돼 있죠? 권유, 제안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다가 쓰세요. 권유문.
권유는 뭐뭐 하자는 거잖아. 그지? 얘는 let's는 뭐뭐 하자라는 말이고 let's not 여기에다가 not을 붙이면 뭐뭐 하지 말자가 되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여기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와야 돼. Let's 다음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여기에 있는 let은 let's는 무엇의 줄임말일까요?
음,
Let is가 아니야. 얘는 let us의 줄임말이야. 그 다음에 여기에 동사 원형이 오는 거야. 여기에 let은 무슨 동사일까? 땡땡 동사.
그, 사역
그렇죠. 기억이 날 듯 말 듯. 그렇죠. 사역 동사예요. 사역 동사는 이 다음에 나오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하게 하다, 하게 만들다 이런 말이라 그랬잖아. 예를 들어서 let me introduce, 내가 나의 소개를 하게 만들어줘. 이런 말 할 때 let me를 쓰지. 혹은 여기에서는 let us 하면 us는 우리죠. 우리가 요 동사 원형 하게 만들자 이 말이야. 만들어 이 말이야. 그러니까 let은 사역동사라서 여기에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라는 규칙을 지켜야 된다는 거야. 이해되죠? 그래서 자, let us의 줄임말이고 그래서 사역동사기 때문에 여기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이 와야 돼. 그래서 let's play 뭐 하자?
놀라,
놀자 혹은 soccer 축구하자. After school 학교 마치고. 지훈아, let's not go to the movies tonight 해석해봐.
아,
Let's not. Let's not은 뭐 하지 말자야. 그러면 뭐 하지 말자? Go to the movie 하지 말자네. Go to the movie가 뭐지?
영화관에 가죠.
영화 보러 가다지. 그러면 let's not go to the movie는
우리 영화관에 가죠.
그렇지. 영화 보러 가지 말자가 되는 거지. 그렇지? 태준이가 지훈이한테 "야, 오늘 저녁에 영화 보러 갈래?" <laughs> 이런 예시 별로 안 좋죠? 네. 너네 안 친하지? 네. 학교에서 아는 척하니? 안 해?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렇군요. 아주. 자, 다음 봅시다. 감탄문입니다. 감탄문.
근데 학교에서 대부분 남자애들하고 여자애들하고 안 친하지.
네.
그지? 그랬던 남자애들과 여자애들이 중학교만 가면 서로 좋아서 난리가 나요. 왜 그럴까요? 네.
아닐 것 같은데요.
지금은 믿을 수가 없지. 그죠? 자, 감탄문입니다. 여기 별표 한번 쳐볼까요? 감탄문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별표 4개, 5개를 치겠습니다. 감탄문은 놀라거나 감탄할 때 쓰는 말이야. 그런데 어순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억을 해야 돼요. 감탄문은 기쁨, 슬픔, 놀라움 등 감정을 표현하는 문장으로 해석은 매우 뭐뭐하구나 라고 말하는데 매우 잘생겼구나 너네 영어 선생님은, 맞죠? 매우 재밌구나 너의 영어 선생님은, 그지? 지윤아, 너네 영어 선생님 생각하면 어떠니?
학교요.
아니. 아, 네, 학원의 영어 선생님 딱 생각하면 어떻게? 잘생겼다? 아니면 뭐 재밌다?
영어를 잘합니다.
귀엽다? 영어를 잘한다? 네, 그것도 사실이긴 한데. 자, 두 가지로 시작합니다. 먼저 what으로 시작하는 거와 how로 시작하는 거 두 가지로 나뉩니다. 자, what으로 시작하는 거는요, 와러 혁명주동입니다. 어순이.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외웁니다. 와라 혁명,
저번에도 한번 본 것 같은데.
맞아. 혁명 주동 하자. 요렇게.
와라 혁명 주소는 뭔?
그죠? 와라 혁명 주동하자 이런 거 있잖아. 우리나라 지금 너무나도 엉망진창이야. 우리가 우리나라를 뒤엎자. 우리 혁명을 일으켜서 우리나라를 우리가 새로운 나라로 만들자. 와, 이렇게 할 수 있잖아.
4.19 혁명이에요.
어? 그게 혁명이야.
4.19 혁명.
계엄령 같은 거 말고 혁명. 시민들이 반란은 아니지만 그 정권을 뒤집는 걸 혁명이라고 하거든.
4.19 혁명이에요?
태중이하고 막 애들이 야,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우리는 우리 학교에 이거 너네 초등학교, 너네 운남초등학교잖아. 운곡초잖아.
아, 율곡.
아, 율곡초야? 율곡초 교장 선생님이 너네를 너무 억압하는 거야. 급식에 나오는 반찬 소세지 맨날 한 개밖에 안 줘. 좋아 안 좋아?
네?
안 좋잖아. 그치? 체육 시간에 운동장에서 못 놀게 해. 체육 시간에 교실에서 체육하는 그림을 그리게 해. 안 좋잖아. 아, 좋아?
가끔 그럴 때 있어요.
아니, 그러면 맨날 급식으로 맛있는 반찬 이런 거 안 나오고 라면만 나와. 컵라면 한 개 띡.
좋은데요?
좋다고? 아, 아무튼 그래서 이걸 다 뒤엎는 거야. 와라 혁명 주동하자 한 거야. What? 와라 혁명
급식 맛없는 날엔 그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주동하자라고 외우는 거야.
그래서 how an exciting game. 자, 주어 동사는 생략해도 됩니다. 그래서 what an exciting game. 요게 exciting이 형용사고 요게 명사야. 와우, 너무 재밌는 게임이다. 정말 재밌는 게임이구나. 이렇게 감탄하는 거지. 그런데 how로 시작하는 건 좀 달라요. How 형부 주동이야. 약간 이런 느낌이지. 막 반란 일으켰는데 교장 선생님이 야, 전부 다 없애버려! 그래갖고 막 총으로 막 다다다다 다 쏴 죽인 거야. 그랬는데 죽었는데 이렇게 치우려고 하다 보니까 어, 우리 형부야. 아, 형부! 아이고, 형부가 주동했네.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하이고
하이고는 뭐예요?
하이고 how 하이고 형부가 주동했네. 슬퍼서 우는 거야. 자, 와라 혁명 주동하자. 죽었어. 근데 아, 형부! 아이고, 형부가 주동했네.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은 끌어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뭘 끌어내려. 그래서 하이고
광주예요?
아, 강주야. 형부가 주동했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주어 동사 생략할 수 있고요. How smart. 형용사나 부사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형용사 부사 다 하는 게 아닌 거. How smart that boy is. 아이고, 정말 똑똑한 소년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돼? 그 다음 보자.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에서 명사가 복수거나 셀 수가 없는 명사일 때는 a를 안 쓰잖아. 그래서 a를 쓰지 않습니다. 복수일 때는 a를 왜 써? Wow.
원래 안 쓰는 거 아니에요?
Wow. 야, 너희들 의상이 장난이 아니구나 오늘. 체육대회니?
예. 쌤, 이거 제가 그렸어요.
어허. 뻥.
진짜예요.
진짜?
네. 안녕하세요.
대박스 안녕?
대박.
너네는 오늘 체육대회 아니야?
얘는 아닌데요?
69 54 너 5학년 4반이야?
예?
너 왜 69야?
그냥 생각나는 거 아무거나 했는데요.
좋아요.
뭐가?
아. 자, 그렇게 해서요. 자, what beautiful eyes she has. 얼마나 아름다운 눈을 그녀는 가지고 있는가. 두 번째, what cold water it is. 자, 정말 차가운 물이구나. 이렇게 감탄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하나만 더 할게요. 명령문에 and와 or이 붙으면 뭐뭐 해라. and는 그러면, or은 그렇지 않으면 뭐뭐 할 거야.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이것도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요게 밑에 거랑 옆에 거 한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소연이도 한번 풀어봐.